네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. 제가 오늘은 구미의 숙이네 꼬마김밥 식당을 다녀와 봤는데요. 이 집 꼬마김밥으로 굉장히 유명한 업체입니다. 여러분들 줄 서서 먹고 점심시간에는 진짜 바빠가지고 자리 차지하기가 힘들더라고요. 꼬마김밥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. 여러분들. 저는 개인적으로 매운 멸치 꼬마김밥 강력 추천하겠습니다. 뭐 다른 김밥도 굉장히 맛있지만 사모님께서 이렇게 정성스럽게 다 직접 쌉니다. 네, 이 장인의 손맛이라고 할까요, 여러분들? 그래서 사모님께서 직접 다 반찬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다 하시기 때문에 맛으로 승부를 합니다. 제가 이 사모님하고 많은 대화를 나눴는데 진짜 뭐 정성, 맛, 손님분들에 대한 서비스 이런 게 진짜 남다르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지 확실히 장사 잘 되는 집은 다 이유가 있다라는 걸 제가 배웠습니다. 저는 꼬마 김밥하고 국수를 시켰습니다. 와, 국수도 진짜 얼마나 맛있는지 여러분들도 한번 먹어봐야 되는데요. 저는 꼬마김밥은 그냥 오뎅 꼬마김밥하고 매운 멸치 꼬마김밥 이렇게 시켰습니다. 가격적인 부분에서도 굉장히 착하니까 여러분들도 꼭 가서 한번 드셔보세요. 먹어봐야 합니다. 저는 딱 한 번 먹자 말자, 아, 다음에 또 와야 되겠다 라는 생각을 했는데요. 제가 먹는 거 보고 여러분들도 꼭 오셨으면 좋겠습니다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구미 고아읍의 숙이네 꼬마김밥을 제가 한번 와봤는데요. 5,000원짜리 국수입니다. 그리고 요거는 꼬마김밥 오뎅 6줄에 3,500원이에요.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것 같네요. 이렇게 해도 10,000원이 안 됩니다, 여러분들. 10,000원이. 와, 일단 제가 한번 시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, 여러분들. 굉장히 궁금합니다, 여러분들. 굉장히 줄 서서 먹는 집이라길래 제가 한번 와봤는데 굉장히 궁금합니다. 굉장히 또 보시면 면이 그냥 국수 면하고 좀 많이 달라요. 보시다시피. 그래서 너무나 궁금합니다. 한번 보겠습니다. 일단 한번 비벼볼게요. 와, 이 양이 실합니까? 와, 양을 너무 많이 주시는데. 와. 보통 국수집 가면 그 흰 색깔 면이잖아요, 여러분들. 근데 여기는 확실히 좀 다르네요. 다른 데랑 다르게. 와.
와, 국수를 한번 제가 먹어보겠습니다. 여러분들, 그 딱 첫 입이 제일 중요한 거 아시죠? 딱 첫 입 딱 먹었을 때 맛집이냐 맛집이 아니냐, 자, 거기서 나뉘는데 저는 방금 느꼈습니다. 첫 입 딱 먹고. 와, 너무 맛있다. 괜찮다. 와, 와, 그 다음에 김밥, 꼬마 김밥, 오뎅. 역시 국수랑 김밥은 환상의 조합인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. 와, 이렇게 같이 알죠? 같이. 남 김치. 와. 참고로 이 집은 꼬마김밥 전문이에요. 꼬마김밥. 이 꼬마김밥이 굉장히 포장 주문이 많습니다, 여러분들. 여기 홀에서도 먹을 수가 있고 포장도 되니까 뭐 요 고아읍 주변에 사시는 분들은 꼭 오셔가지고 한번 드셔보세요. 와, 굉장히 맛있습니다. 종류도 굉장히 많습니다. 김밥 종류가.
김치도 맛있다. 여러분들 요게 매운 멸치 꼬마김밥이거든요. 와, 이 집의 하이라이트입니다, 여러분들. 안에 멸치 보이시죠? 오뎅 꼬마김밥, 멸치 꼬마김밥, 참치 꼬마김밥, 계란 꼬마김밥 있는데, 와, 이 안에 이 멸치, 와, 이거 되게 매력있다, 여러분들. 이거 멸치가 진짜 남녀노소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 특히 강추입니다, 강추 이거. 전 매운 걸 좋아하거든요, 여러분들. 그래서 약간 맵싹하게 그 맛있는 매운맛 있잖아요. 꼭 드셔보세요, 이거. 그리고 김밥이 다 가격이 똑같아요. 뭐 어떤 건 비싸고 어떤 건 싸고가 아니라 다 6줄에 3,500원이니까 먹고 싶은 거 꼭 드세요. 먹고 싶은 거. 근데 진짜 매운 멸치 꼬마김밥 진짜 대박이네요. 강력 추천.